2025년 6월 13일이었죠. 이스라엘이 Operation Rising Lion 작전으로 이란의 핵 그리고 군사시설을 대규모로 공습했다는 소식 아마 당신도 들으셨을 겁니다.
네, 알자지라나 타임 같은 외신 보도를 보면 이란의 핵이나 미사일 능력을 직접 타격하려는 목적이었다. 뭐 이렇게 분석하고 있죠.
네. 근데 이란의 반응이 정말 빨랐어요.
맞습니다. 100기가 넘는 미사일과 드론으로 이스라엘 본토를 바로 공격했죠.
와, 100기 이상이요?
네, 물론 대부분 요격됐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텔아비브 같은 주요 도시에 경보 울리고 일부 피해도 있었고요. 그 자체로도 정말 전례 없는 수준의 대응이었습니다.
그렇죠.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들, 당신이 공유해 주신 알자지라, 타임, 로이터, 가디언, 또 아사히 신문 같은 다양한 보도와 과거 분석 자료들을 보면서요. 이 긴박한 상황의 핵심을 좀 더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이게 과연 전면전으로 갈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 또 과거 패턴하고 비교하면 이번에 뭐가 다른 건지 이런 점들을 좀 짚어봐야겠죠.
먼저 사건 전개부터 보면요. 이스라엘 공습 규모도 물론 컸지만 역시 가장 눈에 띄는 건 이란의 대응 방식 같아요.
네, 그렇죠.
자국 영토에서 이스라엘 본토를 향해 미사일을 직접 발사한 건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던데 이게 그냥 보여주기식은 아닌 것 같고 뭔가 중요한 변화의 시작일까요?
그게 정말 중요한 지점입니다. 군사적 피해 규모는 차치하더라도 이란 최고 지도자 하메네이가 고통스러운 대가를 치르게 하겠다 이렇게 말하면서 직접 보복에 나섰다는 거, 그 상징성이 저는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상징성이요?
네, 요격이 많이 됐다고는 해도 이란이 기존에 뭐랄까 그 대리 세력을 내세우거나 그림자 전쟁하던 패턴에서 벗어나서 직접 행동을 했다는 사실 자체가 앞으로의 관계에 큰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일 수 있다는 거죠.
국제사회 반응도 상당히 좀 갈리는 것 같던데요.
네, 맞아요.
알자지라 같은 곳은 이스라엘의 행동이 오히려 이란 핵개발 의지만 더 부추길 수 있다 이렇게 경고하고요. 또 가디언 보면 사우디나 UAE 같은 GCC 국가들, 레바논, 요르단 이런 주변국들은 어떻게든 좀 긴장을 낮추려고 외교적으로 풀자 이렇게 촉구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경제 쪽에서는 로이터나 블룸버그 같은 데서 당장 유가 급등 문제, 또 호르무즈 해협 봉쇄 가능성 이런 리스크를 주목하고 있죠.
그렇죠. 경제적 파장이 크니까요.
네. 근데 또 다른 한편에서는 미국이나 아랍 주요국들이 개입해서 최악의 상황, 그러니까 전면전까지는 가지 않을 거다. 뭐 이런 조심스러운 전망도 내놓고 있어요.
그런 시각도 있군요.
네. 그리고 아사히 신문 같은 경우는 이란군 수뇌부 사상자 가능성까지 보도하면서 이게 자칫 중동 전체에 큰 충돌로 번질 수 있고 그러면 동아시아 에너지 시장이나 금융시장까지 충격이 올 수 있다. 이렇게 좀 더 경계하는 시각도 있고요.
정말 다양한 분석들이 나오고 있네요.
네, 여기서 흥미로운 게 뭐냐면요. 이 모든 분석들이 결국 한 가지 질문으로 모아지는 것 같아요.
이란이 과연 과거의 그 그림자 전쟁 패턴을 버리고 직접 충돌 위험을 감수할 것인가 하는 거죠.
그게 핵심 질문이군요.
그렇죠. 이란의 이런 새로운 어떤 군사적 결의랄까요? 이걸 국제사회의 외교적 압박이나 경제적 부담 같은 요인들이 얼마나 누를 수 있을지 그게 관건인 셈입니다. 여러 상반된 힘들이 아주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상황이에요.
과거 이란의 대응 패턴하고 비교해보면 이번 사건의 특이점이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를 들어 2020년에 핵과학자가 암살됐을 때나 2021년, 22년에 시리아 내 친이란 시설이 공습당했을 때, 또 작년 2023년 이스파한 드론 공격 때만 해도요. 이란이 직접적으로 막 대규모 군사보복을 하진 않았잖아요. 약간 자제하는 경향이 있었죠.
네, 그때 이란은 주로 이제 레바논의 헤즈볼라나 예멘의 후티처럼 자신들의 지원을 받는 무장 단체들, 그러니까 대리 세력을 활용하는 방식을 썼죠.
아, 대리 세력 활용.
네. 아니면 내부적으로 핵 프로그램을 더 강화하거나 그러면서도 또 외교 채널은 유지하는 그런 방식으로 대응했습니다. 직접적인 확전은 피하면서도 자국의 영향력은 계속 유지하려는 뭐 그런 전략이었던 거죠.
체스로 치면 직접 왕을 공격하기보다 주변의 다른 말들을 움직이는 느낌이었는데
그렇죠. 약간 그런 비유가 가능하겠네요.
그런데 이번에는 이란이 마치 체스판에서 갑자기 퀸을 확 움직인 것처럼 자국 영토에서 직접 미사일을 쐈단 말이죠. 이게 정말 과거와는 질적으로 다른 새로운 게임의 규칙을 예고하는 신호일까요? 아니면 뭐 알자지라 분석처럼 그냥 일시적인 제스처일까요?
바로 그 점이 현재 가장 중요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이 이례적인 직접 공격이 앞으로 어떤 파장을 가져올 것인가. 몇 가지 시나리오가 가능하겠죠.
예를 들면요.
제한적인 충돌을 좀 하다가 다시 과거 패턴으로 돌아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대리 세력을 통한 확전, 그러니까 전선이 더 넓어지는 양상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전면전 가능성도 뭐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지만.
그렇죠. 가능성은 열어둬야겠죠.
네. 하지만 과거 패턴이나 또 미국의 개입 가능성, 국제사회의 압박 이런 걸 고려하면 아직은 제한적 충돌이나 외교적 중재 가능성 쪽에 조금 더 무게가 실리는 편입니다. 다만 이번에 이란의 직접 공격이라는 변수가 새로 생긴 만큼 대리전이 확산될 가능성은 과거보다 훨씬 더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그렇군요.
결국은 양측의 다음 행동, 그리고 대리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또 국제 중재가 얼마나 빠르고 효과적으로 이루어지는지 이런 것들이 모든 걸 결정하게 될 겁니다.
정리를 해보면 이번 사건은 이란이 과거와는 다른 직접 대응이라는 카드를 꺼내면서 긴장이 최고조에 달했는데 동시에 또 전면전은 피하려는 국제사회의 노력, 그리고 이란 내부의 어떤 복잡한 전략적 계산이 아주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그야말로 살얼음판 같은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중동에서의 이런 긴장 고조는요, 당분간은 국제 유가라든지 금융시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당신의 관심 분야와 연결해서 이 흐름을 계속 좀 지켜보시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네, 정말 예의주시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당신께 이런 질문을 좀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란이 이번 직접 공격으로 과거 스스로 그어왔던 어떤 선을 넘었다면 이게 정말 앞으로 이스라엘과의 갈등에서 새로운 게임의 규칙이 되는 걸까요? 아니면 이번에 강력한 경고를 보낸 뒤에 다시 이전의 방식으로 돌아갈까요? 앞으로의 전개를 지켜보면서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